안녕하세요, 당근라이더입니다. 저희가 시월에 하와이 여행에 자전거를 가져가려고 지난달에 버디 지티를 샀는데요. 마침 구월에 여주에서 버디 랠리가 열려서 첫 대회에 도전해봤습니다. 그 생생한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번 버디 랠리 행사는 구월 이십칠일 경기도 여주에서 개최되었습니다. 행사는 산바다 스포츠가 주최하였으며 버디바이크를 사랑하는 라이더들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 달리며 교류를 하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작년에는 캠핑 형태로 진행이 되었는데 올해는 더 많은 분들이 참가할 수 있도록, 그리고 버디바이크와 잘 어울리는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랠리 형식으로 새롭게 재구성되었다고 합니다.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가지 코스로 나뉘어 진행이 되었습니다. 퍼포먼스 중심의 gravel 코스, 그리고 누구나 즐겁게 달릴 수 있는 로드 코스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요. 아름다운 여주시를 달리며 라이딩을 즐길 수 있도록 준비되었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번부터 우리 부부의 취미생활을 유튜브에 잘 담아보자 라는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집에서 출발을 하였는데 길을 좀 잃는 이슈가 있어가지고 도착해서 허둥지둥 챙기다 보니 자전거를 준비해서 출발할 때의 영상을 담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워치 아직 안 켰지? 워치 아직 안 켰지?
그리고 이황걸 매니저님, 자, gravel 먼저 준비하고 카운트다운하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있었습니다.
자, 이황걸 매니저님, 이황걸 매니저님 카운트다운하고
바꾸자.
네.
출발할게요.
뭔가 불편, 뭔가 내려가겠다.
오케이, 저한테 사인 주세요. 네, 선수분들 준비되시면 gravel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어, 선수야.
<laughs>
자, 이제 gravel 출발하겠습니다.
아, 저거 뒤에 달아도 좋다.
카운트다운 할게요.
뭐
번호표.
오, 사,
어떻게 다셨어?
뒤에 이렇게
삼, 이,
아,
옆으로.
일, 출발! 네,
몇
시계,
조심히 잘
킬로라 그랬?
시계 켜, 시계.
다녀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맞다. 딱
선수 여러분들 즐거운 라이딩 그리고 좋은 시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덥다. 그치?
제대로 안 껴지나 보다.
와, 다 어디 계셨어요?
계속 이따 가.
어, gravel 앞인가?
어, 여기.
아니면 앞이에요?
아, 출발했어요.
아,
출발했어요.
자, 오 분 후에
<laughs> 감사합니다.
네, 로드가 뒤에요. <laughs>
출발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방금 gravel
네.
빨리 가자.
출발했고요. 지금 시간은 열 시 일 분입니다.
앞으로 출발하시면
네.
조금만 장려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절로 가자, 일단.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Oh my god. 저 뭐야? 너무 좁은데?
오, 오! <laughs> 어, 쉽지 않지?
땅이 패여있네?
잘했어. 화이팅! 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앉아서 못하겠는데. 약간 안장 좀 높여야 되나?
나란히.
오른손 들어. 끝났나?
왼손 들어, 왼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안장 좀 높일게.
문제, 자전거 문제 있으신가요?
아, 아니요, 너무 안장이 낮게 돼 있어서.
괜찮으세요?
아.
안전뱅이로.
네.
아.
턱 조심, 턱 조심.
아.
기어 좀 가볍게 계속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앞브레이크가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우와. 어. 이거 세트장 아니야? 이거 세트장 아니야, 여보. 생각보다 깊었어. 어. 아이, 가방 버리고 싶어. 가방 무거워. 물이다. 물.
<laughs> 물 밟아봐야지 gravel 왔는데. 뭐야? 어? 끝이야? 아, 피니시가 없어?
날씨도 또 받쳐주니까 또 어, 바로 이 선물 증정 이벤트.
한주. 찢었다, 찢었어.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닌데?
번.
<laughs> 제일
어, 어르신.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사십오 분 시작할 때 찍었어. 제일 더러운 자전거야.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와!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어떡하냐?
어,
이게 이번에 나온 거다.
어.
사십오.
시작이 되었고요. 지금 여기서 사진을 보이시는 이 두 명이 이제
도끼 던지기로 자전거를 탄 상태로 맞추는 게임을 또 진행하겠습니다.
아니야 이거. 어, 아, 아이고 이거 백십이.
티타늄 컵. 각. 오.
머리.
오.
아, 톡톡 치. 아, 어차피 제가 보질
가벼워, 되게 가벼워.
좋겠다.
않아가지고. 백십 번. 와, 부부가 두 분 다 받아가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또 집에 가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하와이 가져가면 되겠다.
자, 칠십육 번.
뭐라고?
툴킷.
어, 오, 대박.
아, 축하드립니다.